네, 티비에스 라이프 노트. 오늘 찾아온 곳은요, 항저우 아시안게임 e스포츠 국가대표전, 네, e스포츠 명예의 전당 특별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곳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여기는 이제 e스포츠 명예의 전당이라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한국 e스포츠 협회와 문화체육관광부가 함께 이제 한국 e스포츠의 그런 위상을 널리 알리고 선수들의 업적들을 전시하기 위해서 마련한 장소입니다. 이번에 리그오브레전드 국가대표 선수단들이 이제 여-, 이, 이곳 전용 연습센터에서 사용했던 게이밍 기어고요. 어, 실제로 이 키보드랑 마우스는 그 리그오브레전드 선수단의 감독님이신 이제 김정균 감독님이 실제로 사용했다고, 어, 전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금빛으로 빛나는 게 있어요. 이번 건 아니죠?
아, 네. 이, 이 금메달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e스포츠가 시범 종목으로 됐을 때 이제 그 마루 조성주 선수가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무패로 우승을 해서 땄던 그 금메달입니다.
어, 롤도 땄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 이게 리그오브레전드 종목 은메달인 거죠.
네, 당시에 이제 은메달을 땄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룰러 박재혁 선수랑 페이커 이상혁 선수가 올해도 동일하게 국가대표로 되었잖아요.
네.
근데 이 올해는 어, 금메달을 따게 되어가지고 정말 <laughs> 기쁜 것 같습니다.
여기 박재혁 선수 기탁으로 되어 있는데 그럼 금메달도 혹시 나중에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어, <laughs> 아, 그 한번 선수분한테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지난번에 와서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이게 다 선수들이 가기 전에 사인을 하고 간 거죠?
아, 네. 이 태극기는 이제 출정식 당일에 이제 명예전당에서 한번 집합을 했었거든요. 선수들 전부. 그래서 이제 출정식 전에 다 같이 이제 각오를 담아서 사인한 태극기입니다.
어, 이거 유니폼, 예전 유니폼들도 다 있는 거네요?
아, 이거는 이제 이번에 특별전 전시물 중에 하나인데 이제 그 리그오브레전드 팀의 박재혁 선수랑 정지훈 선수가 처음으로 엘씨케이 우승을 했을 때 입었던 그 시즌 유니폼을 전시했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어, 어떻게 해서 국가대표라는 자리에 왔는지 이런 것들을 좀, 어, 소개해 주시, 해주고 <laughs> 싶어가지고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한희원 기탁이라고 써져 있는데 직접 기탁하신 거예요?
네. 아, 네. 아, 아무래도 저도 이런 관련 물품들을 좀 모으는 걸 좋아해가지고 모으다 보니까 쓸 데가 있더라고요. <laughs>
아, 너무 신기하네. 어, 어, 이것도 기탁하셨네요?
아, 네.
페이커 이상혁 프로 선수 데뷔 십 주년 기념 유니폼. 어, 이게 이번 거죠.
네, 이게 이제 이번 e스포츠 국가대표 공식 유니폼이고 어웨이 버전입니다. 이쪽이 이제 리그오브레전드 선수단 사인 버전이고요. 여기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선수단 유니폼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어, e스포츠 국가대표 선수단 유니폼 착용 체험을 해볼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음.
그러면 한번 유니폼을 입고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환복을 해봤는데요. 여기서는 유니폼을, 국가대표 유니폼을 직접 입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니폼을 입고 체험할 수 있는 걸 체험해 볼게요. 카메라 보고 이렇게 중계를 할 수 있는 체험존입니다. 그래서 어, 선수들이 게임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기 볼 수 있는 모니터, 여기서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카메라를 보면서 중계를 하는
아, 네네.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직접 게임을 해볼 수 있는 곳이고요. 응?
오, 서포트인가 봐요.
왜? 아니요, 이거밖에 안 해봐가지고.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지쳤어. <laughs> 네, 이렇게 lol 체험을 해봤고요. 이제 다른 체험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포토존인 거죠?
네. 이번에 국가대표 선수들 프로필 사진으로 저희가 바꿨고요. 그리고 이제 카메라는 이쪽을 <laughs> 좀 봐주셔야 네, 어, 이제 눈은 이쪽 보셔야 되고 그렇습니다.
네. 아, 이쪽이에요. 이거는 선수들 사인이죠?
네네.
여기 보면 금메달 꼭 따오겠습니다. 금메달 화이팅! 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이렇게 e스포츠 명예의 전당 둘러보면서 재밌는 체험도 해봤는데요. 이 명예의 전당의 존재 이유 자체가 아시안게임이나 뭐 롤드컵이나 이런 행사 이외에도 뭐 다양한 행사가 없을지라도 e스포츠에 대한 다양한 국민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e스포츠 명예의 전당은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